국격이란 이런 것이다. 에프디에이 한국의 도움 요청, 미국 월가도 금융스와프 제안. 그런데 일본은 왜 화를 낼까요? 미국 에프디에이가 결국 꼬리를 내리고 한국의 도움을 긴급 요청했습니다. 한국을 깎아내리려다 한국 정부가 즉각 반박하고 이어 미국 여론의 뭇매를 맞고 항복한 것입니다. 미국 월가에서 한국과 미국 간의 통화스와프를 체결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신종 코로나 위기에 국제금융위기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데 이를 미리 차단하자는 의견입니다. 통화스와프는 외환위기 등 비상시에 상대국의 자국 통화를 맡기고 상대국 통화나 달러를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계약을 말합니다. 현재 미국은 유럽연합, 영국, 일본, 캐나다, 스위스 등 오 개국과 통화스와프를 체결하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십 일 미 연방준비제도 이사회의 시장 안정대책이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십 년 만에 발생한 금융시장 공황을 수습하기 위해 에프알비가 한국, 중국, 호주 등의 중앙은행과 통화스와프 계약을 체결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무역이 많은 이들 국가와의 통화스와프는 국제금융시장에서 달러 수요를 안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에프알비는 이유 등과 체결한 통화스와프 계약을 한국 등 다른 시장경제국가로 확장할 수 있다라며 필요한 경우 스와프를 체결한 국가중앙은행이 자국의 은행에 달러를 공급하도록 장려해야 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인베스코의 존 그린우드 수석 이코노미스트와 존스 홉킨스 대학 응용경제학과 스티브 행크 교수도 이날 월스트리트 저널에 코로나십구 공포를 완화하는 방법이라는 칼럼을 게재, 비슷한 내용을 주장했습니다. 두 사람은 미국과의 교역량이 많은 아시아 시장에서 달러 조달이 어려워지면 미국 자본시장에 불안이 생긴다라며 이를 진정시키기 위해서는 금리 인하와 양적 완화도 필요하지만 통화스와프 협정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진단했습니다. 이를 통해 국제금융시장의 불안을 제거해야만 공황이 사라지고 경기 침체를 피할 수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국제통화기금은 주요 신흥국이 위기를 맞이했을 때 유동성 조달 수단 중 통화스와프 신속성, 비용 등의 측면에서 가장 유용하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 기사에서 중요한 점은 한국이 먼저 손을 내밀고 부탁하지 않아도 먼저 제안이 오고 거론이 될 만큼 국제사회에서 한국 비중이 그만큼 커진 것을 의미한다라는 것입니다. 요즘 한국에 어울리는 단어가 있죠. 작은 거인. 한국인만 모르는 채 세계 중심 국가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한편 종로 선거구 여론조사에서 예상 밖으로 오십이 퍼센트 지지밖에 못 얻어 분발이 필요한 이낙연 전 총리는 통화시장 안정을 위한 주요 이십 개 국가의 통화스와프를 적극적으로 체결해야 한다는 제안도 정부에 올리기로 했다라고 밝혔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국난극복위원장인 이 전 총리는 십육 일 국회에서 열린 국난극복위원회 회의 후 기자회견에서 세계 경제가 전례 없는 복합위기에 빠져 있다고 진단하고 비상한 대처가 필요하다고 의견을 모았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이어 대통령이 제안한 지이십 화상정상회의가 추진 중인데 이 정상회의가 세계 금융시장과 외환시장을 안정시키는 국제공조가 본격화될 것을 바란다라고 말했습니다. 참 진중하고 준비되어 있는 지도자라는 생각이 듭니다. 미국 월가에서 한국의 금융스와프를 체결해야 한다는 뉴스와 한국 주도로 세계 경제 및 금융 안정을 논의하는 지이십 정상회의가 진행되고 있다는 뉴스에 밴댕이 소갈딱지 같은 많은 일본인이 환화율을 누르고 있습니다. 하긴 화도 날 것입니다. 지금 세계에서 한국은 칭찬과 부러움의 대상으로 매일 국제뉴스를 도배하고 있지만 일본은 믿지 못할 나라라는 비아냥을 듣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이런 뉴스에 한국에서 화를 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은 한국인 정체성에 혼란을 느끼시던지 잃어버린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